피지선 증식증도 아그네스로 치료하면 한관종처럼 치료 후에 일시적으로 커질 수도 있나요?
피지선 증식증을 아그네스로 치료를 하게 되면 어, 한관종하고는 다르게 염증이 생길 위험이 있습니다. 그래서 어, 붉은 자국도 좀 오래 가고요. 하지만 어, 커지지는 않습니다. 시술을 하면 할수록 붉은 자국이 좀 오래 가지만 서서히 작아지고요. 물론 작은 거는 한 번에 제거가 됩니다. 하지만 좀 큰 거 같은 경우는 한 번에 제거를 하게 되면 피부에 그만큼 차지하고 있던 피지선들이 다 없어지게 돼서 어, 살이 차오르지 않을 정도로 되게 되면 흉이 남을 수 있으니까 가능하면 조심해서 시술을 하는 편이고요. 피지선 증식증은 어, 치료할 때 가장 주의해야 될 게 흉터인데, 사실 어, 제가 경험도 많고 많이 시술을 하지만 어, 치료를 하다 보면 흉이 생기는 경우가 한 열 개 치료하면 뭐 한 개나 아니면 영 점 오 개 정도 생길 수 있는데, 어, 가능하면 적을 때 치료를 하시는 게 흉을 위험을 줄일 수 있고요. 이게 커지게 되면 치료가 훨씬 어려워지고 흉도 생길 위험이 있으니까 그 점 주의해서 어, 가능하면 적을 때 오셔서 치료를 받으시는 게 중요하다고 생각되고요. 피지선 증식증을 치료한다고 해서 어, 한관종을 치료할 때 생기는 것처럼 좀 딱딱하게 굳거나 튀어나오거나 이런 일은 없으니까 그런 염려는 하지 않으셔도 될 것 같습니다.